까꿍. 딸랑이티비. 안녕하십니까?
우리 채윤이가 몇 개나 빠졌지? 보여줄까?
다섯 개. 논산.
<laughs> 알았어.
한 번 만지는 딸기는 꼭 따야 된대. 한 번 만지면 그 딸기가 상하나 봐. 그래서 만진 딸기는 꼭 따야 되고.
일로 와, 유빈아 일로 와. 여기 앞에는 딸기가 맛이 없대.
채윤아, 유빈아, 여기 한번 볼까? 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. 둘이 같이, 둘이 같이, 같이 해서 메롱해봐. <laughs> 아들, 여기 보세요.
맞아, 저 안.
아들, 여기 보세요. 아들, 아들, 강아준이.
유란 어디 갔지?
저기 앞쪽에 계신 것 같은데?
좀 나랑 와야지 먹는데.
나 가위 좀
응. 여기도 빨간색이다. 유빈아, 그거 말, 그거 말고 그건 덜 빨갛다.
아크, 아크. 아빠가 또 치박이 가져올게. 응?
나 근데 이렇게는 안 살래. 쓰리, 칠, 우와!
오, 아들.
유빈이 어디 있어? 유빈아 여기 있는데 유빈이.
아크.
고객님, 지금 게임 한번 할게요. 자, 열두 시 삼십 분 타임입니다. 자, 두 시 타임은 나오시면 안 됩니다. 두 시 타임은 이따가 또 해드릴 거니까요. 열두 시 삼십 분.
근데 네가 이걸 보고 놀려야지. 아니야, 내가 놀이야 하냐?
유라가 조금 더 붙어볼까? 아가랑? 아, 아가, 아, 이쁘다 해주세요. 아가, 아, 이쁘다. 어, 아가 별로 안 이뻐. <laughs>
하지마.
유빈이는 호박죽이랑 떡 먹었는데.
이거 어디 가는 기차예요?
이거 집이야.
집이요.
야, 고향. 집에 왔어. 나 고향이 내리는 나 나와.
야, 토해, 토해, 토해. 야, 신발 신어. 아니, 반대로, 반대로.